존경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자산동, 지좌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계숙입니다. 우리 사회는 예나 지금이나 의리와 신의를 가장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우리나라 정치권이 아무리 음모와 배신이 횡행하는 현실이지만 진정한 정치인은 신의와 의리를 더욱 소중히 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희생해왔고 정권 교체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특히 과거 광화문 집회에서도 빠짐없이 참석하면서 오로지 정권 교체만을 부르짖으며 자유우파 보수 정권 탄생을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그런데 오월 삼일 김천 지역 공천에서는 국민의힘의 공헌도가 전혀 없는 입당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인사와 민주당과 호흡을 맞춰온 사람이 공천을 받은 반면 저같이 모든 것을 헌신해온 공로자는 배제되었습니다. 저 전계숙은 정의와 상식이 상실된 것에 분노하며 오랫동안 몸 담아온 국민의 힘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탈당하고 무소속 출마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자산동, 지좌동 주민 여러분, 저 전계숙은 한 사람이 끌고 가는 정치, 한 사람에게 끌려가는 정치를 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주민 속에서 주민의 뜻대로 주민과 함께 화합하는 따뜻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이제 주민의 더 큰 울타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를 큰 품으로 안아주십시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자산동, 지좌동 주민 여러분, 저 전계숙을 압승시켜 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주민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십시오. 꼭 삼선으로 당선되어 주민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전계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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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계숙!
꼭 해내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주민 여러분, 합니다. 꼭 하겠습니다.